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5시 테란 Tico 차현동 선수 무난하게 barrack 찍고 출발하고요. 그리고 7시 토스 나이트 김수완 선수 역시나 게이트 가스 무난한 출발입니다.
첫 번째는 둘 다 정석으로 갈 것 같네요.
네. 아, 수완님 상대 측 한 명도 없나요? 선착순 2명인데 한 명밖에 안 해주나요? 네, 성진이가 했네요.
그럼 티코님은 원터치.
아,
모카님이 빨리 한 것 같은데?
<laughs> 수코라고 해가지고 아닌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자, 테란이 먼저 서치 들어옵니다. probe도 테란 진영 확인했고요.
어.
팩토리.
수완님은 근데 올라가질 못해가지고 팩인지 원팩인지 체제를 못 봤네.
네.
아, 티코 투팩 갑니다.
첫 경기부터 바로 투팩.
바로 투팩 가네요.
네.
본진 확인이 안 돼가지고.
네. 지금 주발님 목소리가 살짝 작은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 어떤가요? 제가 듣기엔 살짝 작은 것 같은데.
목소리에 힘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조금 더 잘 들렸거든요.
<laughs>
자, 일단 마린은 3마리, 드라 한 마리 뛰고 있습니다. 자,
드라군 푸시하면 눈치챌 수도 있거든요. 팩인걸?
일단은 4마린 언덕 쪽에 일단 올라갔어요.
오, 투에드원 다네요. 티코님의 전매 특허가 있거든요. 3탱 찌르기라고.
오, 네.
네. 그거를 왠지 할 것 같은데
네. 토스는
3탱이 아마 나갈 것 같아요.
일단은 아직까지는 눈치를 못 챘죠?
못 챈 것 같아요. 예, 못 챈 것 같아요.
네.
팩인 것.
원탱크. 그리고 벙커를 일단은 지어주는데 탱크가 나왔습니다.
벙커는 페이크성으로 지은 것 같거든요.
네.
자기 앞마당 먹고 있다. 이렇게 페이크 주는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이거를 앞마당이 올라갔는지 마는지 확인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김수완 선수.
원래 벙커 옆으로 dragoon 찔러 넣어서 봐줘야 되는데 피를 많이 깎여가지고.
그렇죠. 일단 마린들이 들어가긴 했어요. 벙커 안에.
3탱 나왔고요.
네, 3탱. 자, 두 마리가 일단은 테란 앞마당 쪽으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일꾼 먼저 던져서 봐주고 나가네요.
SCV.
3탱 전매 특허.
자, 바로 나가는데요.
후속 vulture. 이게 막기가 굉장히 빡세거든요.
네.
프로 입장에서는.
네. 자, 지금 드라 한 마리가 입구 쪽에 서 있어서
배터리 지어주고 있어요.
방황하고 있어요, 애들이. probe도 방황.
Dragoon 도네요.
아, 김수완 선수 당황했나요? 드라 땡겨와야 되는데, 드라 땡겨와야 되는데.
이러면
아, 마인.
어려워요. 막기가.
자, 이 dragoon. 아, 탱크 세 마리 온전하게 살아왔고, 자, 한 마리? 한 마리는 일단 땄습니다.
탱크 하나 땄고.
그렇죠. probe까지 다 동원을 해야 될 것 같, 아!
오! Oh my god.
아!
뭐야, 뭐야.
Probe! 대박이 터졌습니다. 이러면서 vulture까지 올라오고요.
경기를 따내네요.
아, Tico 선수 첫 경기부터 투팩으로 기강을 잡고 가겠다.
<laughs>
아, 너무나도.
이 전매 특허거든요. 예상을 했을 텐데 아쉽네요.
네. GG.
GG.